경륜 개장 31주년 기념 대상 경륜 주간에 보내드리고 있는 K사이클 광명 경주 우수급의 결승 무대를 향한 두 번째 준결 라운드 11경주입니다. 1번 이명현, 2번 황정현, 3번 정현수, 4번 최병일, 5번 이성용, 6번 김주석, 7번 박병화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종합득점상 3강으로 분류되어 있는 선수는 3, 1, 6번 선수들이고요. 3번의 정현수 선수는 100점대 기록을 하면서 거의 특성급에 가까운 점수, 물론 1번의 이명현 선수도 마찬가지 98점대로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득점 3강 세 선수. 물론 이제 특별 승급으로 향한 여정을 떠난 선수들은 1, 3번 선수들이고요. 두 선수들도 직전 회차에서 모두 2창 내에 진입을 한 모습. 앞선 경주에서 2명의 선수들이 7명 자리 중에 2명이 확정을 지었고 3착에서 대기를 기다리고 있는 선수. 과연 이번 경주에서도 득점 3강 선수뿐만 아니라 순위 내에 3명이 진입하면 2명은 확정, 1명은 앞선 경주의 선수와 경합. 안정적으로 내일 결승 무대에 오를 선수는 누가 될지. 6번, 2번, 3번, 1번, 5번, 7번, 4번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6번의 김주석 선수가 꽤 선두 자리를 끌어가는 모습 속에 6번, 2번, 1번, 3번, 7번, 5번, 4번의 흐름. 최근 자력승부 시도 비율로 보면 7번의 박병화 선수가 압도적으로 높은 편이고요. 3번의 정현수 선수도 자력승부 시도 비율이 높습니다. 3번 정현수 정공법을 택할 듯 보입니다. 7번의 박병화 선수는 꽤 뒤쪽에 떨어져 있는데요. 3번 정현수 그대로 정공법 살려갑니다. 신사팀 대열앞선 나란히 달릴 때 6번의 김주석 바깥쪽 페달링 박차를 가합니다. 7번의 박병화 선수 뒤쪽에 꽤 떨어져 있습니다. 신사팀 3, 5번 그대로 대열 앞선에서 주도권 이어갈 때 7번의 박병화 선수 부지런히 올라섭니다만 자신차가 꽤 납니다. 3번의 정현수, 5번의 이성용 선수 뒷사람과 몸싸움. 3번, 5번 신사팀 두 선수가 결승 무대 확정 티켓을 얻어냈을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